자, 오늘 저 대련 훈련은 여기까지야. 어? 정보자들만 실력 좀 좀 쌓이놈들아 좀. 아 이거.
아, 잠깐만요.
양포졸 넌 좀 빠지지.
아니에요. 저도 잘할 수 있어요. 제 기회를 한번 주세요.
그래? 한번 해봐.
네. 자, 너 다쳐도 책임 안 진다.
<laughs> 야, 책임지라는 소리 안 할 테니까 덤벼.
너 나중에 치료비 물어달라는 소리 하면 안 돼.
안 해, 안 한다고.
정말이지?
아, 자식 말 맞네. 그 덤비라니까.
아, 네가 하는 말 못 믿겠어. 자, 이따가 지장 찍어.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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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별 이상한 놈 다 보겠네. 어? 자,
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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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심하지 말라고. 이게 다 작전이야. 자, 자, 방심하면 당한다.
야, 뛰는 놈에 나는 놈 있네.
어, 그러니까 네가 사람들 몰래 결혼을 해가지고 애까지 낳았다 이 말이지.
그렇다니까요. 그냥 양가 가족들 반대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걸 어떻게 오늘날까지 숨기며 살았냐?
아니, 제가 명색이 관직에 몸담고 있는 형방인데 아, 사람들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요. 아유, 그냥 제대로 된 식도 못 올리고 그냥 그냥 저냥 사는 건데, 아니, 사람들이 날 보면 뭐라 그러겠어요.
아니, 그러면 애는 어떡할 거야? 아, 내일이 당장 저 돌이라며.
뭘 어떻게 해요. 그냥 우리 집 식구들끼리 그냥 미역국 끓여 먹고 그냥 때려쳐야죠.